수도권 주요 대학들이 올해 대입과 관련해 고3 구제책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고3들이 장기간 등교를 못했기 때문에 대입 전형에서 불리할 수 있다는 지적에 따른 건데요. 먼저 서울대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최저 학력 기준을 3개 영역 이상 3등급 이내로 완화하고요. 또 고려대는 학교 추천과 학업 우수 전형에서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지원자를 통과시키는 방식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또 연세대도 비교과 활동 중에서 수상 경력과 창의적 체험활동, 그리고 봉사활동 실적을 평가에 반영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수도권 대학 쏠림 현상이 심화되다 보니까 가뜩이나 신입생 충원에 애를 먹고 있는 지역의 대학들은 더 힘들어질 전망입니다. 송태섭 기자입니다.
코로나19로 대학 입시에서 고3 학생들이 재수생보다 불리하게 됐다는 목소리가 높아지자 교육부가 나섰습니다. 고3 학생들에게 불이익이 없도록 다음 달 중에 방안을 마련해 발표하겠다는 겁니다. 서울대와 연고대 등 수도권 일부 대학들은 이미 입시 기준을 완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낮추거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기준을 일부 손질하는 방식입니다. 지역 대학들도 일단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분명히 그 상황들을 모니터링하고 있고 신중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저희들도 필요하면 신중하게 약간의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대학 입장에서는 재학생과 재수생의 유불리보다는 당장 신입생 충원이 더 큰 걱정입니다. 수험생은 지난해 5만 명에 이어 올해도 4만 명 넘게 감소한 상황입니다. 여기에다 수험생들의 수도권 쏠림 현상을 심화시킬 수도권 대학의 입시 기준 완화라는 악재까지 겹친 겁니다.
수도권 대학들이 수시 모집 최저 학력 기준을 완화하거나 학생부 반영 기준을 좀 더 지난해와 다르게 할 때 그동안에는 수도권이 지원하지 않았던 지역의 중상위권 학생들까지도 수도권 대학에 수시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신입생 확보에 비상이 걸렸지만 상황을 반전시킬 묘수가 없다는 게 더 고민입니다. 정부가 지방대학은 안중에도 없고 수도권 대학만 신경 쓰고 있다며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있는 처지입니다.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사태가 가뜩이나 힘겨운 지방대를 위기로 내몰고 있습니다. TBC 송태섭입니다.